오십칠 점 오. 자고 일어나가지고 이제 아침을 먹으려고요. 배고파. 음, 이거는 유산균이랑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홍삼도 챙겨 먹어야 돼요. 음, 맛있어.
안 굳었어 아직.
아침 다 먹고 이제 영양제 챙겨 먹어요. 응? 뭐야 이건? 응? <laughs> 피칸, 넌 왜 이렇게 일찍 깼어? 귀여워. 안녕, 안녕. 저는 아까 아침을 먹고 사이클을 한번 타려고 운동복을 입었습니다. 자, 눈바디. 이제 며칠 남았냐면요.
이제 이십일 일 남았어요. 시간 진짜 금방 지나간다. 그쵸? 또 몸도 잘 나오고 있어서. 이건 수박맛 비씨에이에이고요. 유산소 할 때 먹어줍니다. 얼음을 좀 둬야 되겠어. 자, 사십 분 다 탔어요. 땀 봐. 자, 오늘 점심 단호박 팔십 몇 그램에 닭가슴살 백오십 그램 정도, 야채 많이. 잘 먹겠습니다. 맛있어?
음, 별 맛이 없네.
음, 이제 늦은 운동을 가요. 음, 오늘 완전 봄이에요. 날씨가 하나도 안 춥네. 운동하러 갔다 와야지. 차 타고. <laughs>
어리더라고 이제.
얍!
어?
날씨가 완전 봄이네. 몬스터 한잔하고 이거는 오늘의 편의점 먹고 싶은 것. 엠앤엠 블럭.
이제 운동 끝나고 집 가는 중. 저녁 뭐 먹지?
응.
왜? 서브웨이 먹고 싶다.
아,
양꼬치도 먹고 싶다.
응?
어!
왜?
깻잎 두 마리 치킨 뭐야?
아, 둘다
아, 불난 닭발. <laughs> 민지, 민지랑 저기 분명히 리모델링.
어?
단골이었던 닭발집이 사라졌습니다.
응? 서브웨이 갈까 아니면 집에 갈까?
서브웨이 가자. 배고파 지금. 리모델링 하는 줄 알았는데. 젠장. 끝나면 다음 주에 가려 그랬는데
깻잎 두 마리 치킨.
깻잎 두 마리 치킨으로 바뀌었어.
아니 가보자. 그 사장님이 하실 수도 있어.
아,
그럼 닭발도 하겠지. 내가 볼 닭,
치킨, 치킨집에서?
닭발도 사이드 메뉴로 팔지. 백 퍼센트. <laughs> 그 사장님이 하시면.
아, 아니야. 근데 바뀐 것 같아. 뭔가 스타일이 너무 달라.
체인이니까.
진짜 맛있었는데.
뭐 명인 명명.
저기만 바라보고 하고 있었는데, 운동을. 에휴, 어쩔 수 없지. 서브웨이. 뭐 먹지? 서브웨이. 그러게.
주문해도 되나요? 저, 네, 저희 로스트 치킨이랑 K 바비큐요. 네. 로스트 치킨은 wheat로 해주시고요.
어, hottie?
K 바베큐는 hearty로 해주세요. 음. 짠!
십이 구천 오백 원이면
날씨가 엄청 좋네. 하늘이. 이제 서, 서 먹어봅시다.
어, 양파는 괜찮네.
이건 되게 잘 찍는다.
응? 응? 맵기만 하지 않아?
음. 음. 이거 hottie?
응.
음. 음. 아, 로스트 치킨.
응. 응.
음. 올 줄 알았어. 한국 사람이래.